자, 수원 행렬 문제입니다. 어, 세 개 조건이 주어져 있어요. 우선 첫 번째 조건에 A와 B 사이에는 교환 법칙이 성립을 하고, 그다음 뭐 이렇다라고 하고, 에이비는 마이너스 B랍니다. 어, 이 세 가지 조건이 주어졌을 때 얘랑 똑같은 거 찾아내라는 거야. 우선 나부터 좀 건드려 볼게. 단위 행렬 마이너스 B의 제곱이 단위 행렬 마이너스 B라고 전개하시면 B의 제곱 마이너스 이비 더하기 단위 행렬이 단위 행렬 마이너스 B다라고 할 수 있죠. 그럼 단위 행렬 수식 없애시고 얘 오른쪽으로 넘기면 B제곱이 B가 되는 겁니다. 자, B제곱이 B면 보고 알 수 있는 게 우리는 B를 몇 번 거듭 제곱을 해도 B가 된다라는 거. 자, 요런 결론을 얻어낼 수 있고요. 자, 다음 다 조건에 가볼게요. 다 조건에 에이비가 마이너스 B라고 했는데 사실 에이비나 비에이랑 똑같다면서요. 그래서 비에이도 마이너스 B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됐죠? 그럼 이거 가보자. B세제곱 더하기 이비에이 세제곱. 요놈에서 이 B세제곱은 이것 때문에 그냥 B가 되는 거죠. 더하기 두 배, 그 비에이 세제곱 있잖아. 이걸 내가 비에이에이에이 이렇게 써놓을게. 그 다음 요 비에이가 뭐라고? 마이너스 B라고 했죠. 그래서 B 마이너스 두 배의 비에이에이. 그 다음 요 비에이가 뭐라고 했죠? 마이너스 B라고 했죠? 그래서 얘는 B의 플러스 두 배의 비에이. 다시 한 번 더. 요 비에이가 뭐라고 했죠? 마이너스 B라고 했죠. 그래서 이건 B 마이너스 이비가 되는 겁니다. 즉 마이너스 B가 답이라고요. 자, 정답은 자, 오 번입니다. 끝.